한의사가 알려주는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조합 세 가지. 건강에 좋다고 생각했던 음식들, 잘못된 조합이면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이 음식들을 함께 먹으면 영양소가 파괴되거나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과연 어떤 음식 조합이 건강을 망칠까요? 첫 번째, 바나나와 우유입니다. 바나나의 마그네슘이 우유의 칼슘 흡수를 방해해 소화가 느려집니다. 속이 더부룩하고 위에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토마토와 오이입니다. 오이의 아스코르비나아제 효소가 토마토의 비타민C를 파괴합니다. 같이 먹으면 영양소를 제대로 섭취하지 못하게 됩니다. 세 번째, 맥주와 땅콩입니다. 맥주의 이뇨 작용이 땅콩의 나트륨과 결합하면 혈압이 급격히 상승합니다. 신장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함께 먹으면 건강 효과가 두 배가 되는 음식 조합도 있습니다.